한국의 바비 인형 배우 한채영입니다.
잡지 보다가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은 휴대폰으로 찍어가지고 보내버. 야, 나 이거 나한테 어울릴 것 같지 않아? <laughs> 그러면은 정말 그게 먹혀요.
어.
근데 예.
음.
그날 저녁에는 그 선물을 사들고 와요.
이야.
결혼 후 공주 대접을 받으며 호화로운 결혼 생활을 즐긴다고 밝혀 모든 여성들의 부러움을 산 한채영. 그녀의 결혼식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더욱더 부러워질 수밖에 없다고 하는데요. 한채영은 프로포즈부터 억소리 납니다. 어느 날 메이크업을 받고 있던 그녀에게 몇 분 간격으로 계속 전해진 꽃다발. 이윽고 열 번째 꽃다발이 전해졌고 그 속엔 자동차 키가 들어있었는데요. 그녀의 눈앞에 펼쳐진 건 꽃으로 장식된 대형 세단, 시가 이억 원 상당의 명품 카였는데요.
우리 신랑은 미국 교포 출신이고요. 금융계통에 종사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. 최고급 세단을 선물해 주면서 예물이나 신혼여행이나 뭐 여러 가지 결혼 준비할 때 타고 다녀라라고 선물을 해줘서 진짜 다른 톱스타들이 한껏 부러워했다는.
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. 꽃다발로 가득한 트렁크 속엔 작은 반지 케이스가 들어있었는데요. 그 반지는 바로 세계적인 명품 주얼리 티파니 제품으로 한채영만을 위해 특별 제작된 시가 오억 원 상당의 칠 캐럿짜리 다이아몬드 반지였습니다. 즉 결혼 전 이억 원짜리 명품 카에 오억 원짜리 반지까지 총 칠억 원의 결혼 선물을 받은 것입니다. 한채영의 웨딩드레스는 한국의 바비 인형이란 그녀의 수식어를 가장 잘 돋보이게 해준 디자인이었는데요. 순백의 V라인이 돋보이는 이 드레스는 국내 유명 드레스 디자이너 김진아 씨가 한채영만을 위해 특별 디자인한 것으로 제작 기간만 두 달이 걸렸다고 하는데요. 가격을 매기면 약 삼천만 원 정도의 고가 드레스라고 합니다. 신혼집 역시 초호화 그 자체입니다. 강남에 위치한 백오십팔 평의 드넓은 신혼집은 시가 오십억 원대의 초호화 빌라로 최고급 내장재의 고풍스러운 외관은 물론 세대별 개인 창고와 영화관까지 갖춰 드림하우스라 불리는 집이라고 합니다.
저희 부부는 십 년간 연애 후에 결혼을 했는데 권태기가 없었어요. 오히려 결혼 후에 더 다툴 일이 없어졌죠. 요즘도 남편이 문자 메시지를 보낼 때마다 빨간 하트를 찍어서 보내줘요.
결혼 후에도 변함없이 공주님 대접을 받으며 행복하게 살고 있는 한채영이 명단 공개 세기의 결혼식 그리고 초호화 예물 삼 위에 올랐습니다.